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옛날 이스라엘 사람 중에는 아마도 신앙이 있는 사람과 신앙이 없는 사람이 어떤 실질적인 차이가 있을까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의문에 답을 주기 위해 시편 일 편 말씀이 기록이 되었으리라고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과연 믿음이 있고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과 믿음이 있든 없든 관심도 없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을 비교했을 때 어떤 실질적인 차이가 존재할까? 여러분은 그런 질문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질문을 하는 이유는 실질적인 차이가 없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실질적이란 말은 어떤 내면적이고 주관적인 차이가 아니고 외적으로 객관적으로 비교했을 때 검증할 수 있고 확인할 수 있는 차이점, 예수 믿는 사람이 더 부유하다든가, 더 오래 산다든가, 더 행복하다든가, 더 형통한다든가, 그의 행사가 더 잘 된다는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야 믿는 것이 안 믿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 만약에 실질적인 이유보다는 내면적이고 심리적인 마음의 평강이라든가 자기의 곤고함을 극복한다든가 이런 것에 국한된다면, 그리하여 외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차이점이 믿음의 사람과 불신자 간에 존재하는 것을 증명하기가 어렵다면, 그럼 뭐하러 내가 열심히 믿고 나의 헌신과 믿음을 누가 알아준다는 말일까? 이런 질문을 옛날에 히브리인들도 했기 때문에 주님이 성령으로 감동하여 시편 일 편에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하더라도 실제로 그것을 검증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이유는 남의 삶을 들여다볼 수가 없기 때문에. 무슨 수로 남의 삶을 들여다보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지금 일순간에 보고 비교할 수가 없고 장기간에 걸쳐서 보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 장기간에 걸쳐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남의 삶을 줄기차게 내면을 들여다보고 그리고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극히 어려운 일이, 어려운 일이. 한 가지 검증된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이 과학자들이 예배를 정기적으로 참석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비교해 봤더니 정기적으로 예배를 참석하는 사람이 적어도 오 년을 오래 산다라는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밝힌 것입니다. 이것은 신앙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아니고 신앙이 있더라도 정기적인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 사람은 오래 살지 않는데, 신앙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정기적인 예배 참석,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에 걸리지 않으려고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린 것이 오래되면 오히려 짧게 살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건 이유는 우리가 짐작하는 게 어렵지가 않지요. 왜냐하면 예배에 참석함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 혜택이 얼마나 사람들이 그 중심을 보지 못하면 주님이 이런 결과를 통해서라도 그거 봐라, 너희가 얻는 혜택을 내가 이렇게라도 증명하지 않으면 너희가 실감을 하지 못하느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 그러면 그 이외에 어떤 다른 실질적인 차이가 있을 것이냐. 신앙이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보다 결혼 생활이 더 행복하냐, 자녀들의 미래가 더 밝으냐, 경제적으로 소득이 더 많으냐, 인생의 질이 더 높으냐, 어떤 실질적인 차이가 있다는 말이냐. 아마 여러분 중에는 저에게 목사님, 왜 실질적인 것을 따집니까? 천국에 가는 것, 못 가는 것, 그게 가장 큰 차이가 아닙니까? 맞는 지적이, 맞는 지적이, 그게 가장 큰 차이. 그러나 아직 안 갔잖아. 우리가 아직 안 갔기 때문에 그건 그때 가서 우리가 비교를 하더라도 그때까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어떤 분명한 차이가 있어야, 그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우리의 신앙과 주님을 경외함에 있어서 우리의 이 열심을 식지 않고 이 신앙을 소신껏 지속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람과 사람을 나란히 비교하는 것은 극히 어려워요.
그리고 그것은 아주 막연한 것입니다. 누구와 비교하겠습니까? 옆집 사람과 비교합니까? 뭐 동기와 비교를 합니까? 뭐 외국 사람과 비교를 합니까? 타종교인과 비교를 하겠습니까? 남자와 여자를 비교하겠습니까? 이 비교라는 것 자체가 그것처럼 막연한 일이 없죠. 도대체 내가 누구와 나를 비교해서, 내가 누구와 비교해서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고 확신을 해야 되겠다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람과 사람을 나란히 비교하는 것은 극히 어렵고 소득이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믿기 전과 믿은 후를 비교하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남과 비교를 하기 전에 내가 진지하게 믿기 이전의 나의 모습과 이후의 나의 모습을 비교하는 것이 더 나에게 설득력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기 이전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만일 내가 지금이라도 주님을 경외하지 않고 내 육신의 욕심대로 멋대로 산다고 한번 가정을 하면, 그럼 나의 인생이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를 상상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일 내가 더 이상 주님을 경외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경외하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려고 애쓰지 않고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멋대로 산다면 과연 내 인생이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 그걸 상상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잠언 말씀대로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으므로 죽느니라, 그대로 될 것입니다. 잠언 십 장 이십일 절에 The fools die. 미련한 자는 죽는다 말했어요. 우리가 그렇게 될 거예요. 우리가 만일 더 이상 주님을 경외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지 않고 우리의 부르심을 순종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지 않고 세상 사람처럼 육신대로 산다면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될 거예요. 금방 알게 될 것입니다. 금방 멸망에 이를 것입니다. 금방 뭔가가 달라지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그렇게 금방 차이가 날 것 같은데 세상의 악인들은 왜 금방 멸망하지 않나요? 그건 주님은 우리에게 짧은 목줄을 매셨기 때문. 할렐루야. 개 목줄이라는 게 있죠. 요즘에는 주인이 그걸 길게 할 수도 있고 짧게 할 수도 있어요. 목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는 목줄을 짧게 하셔서 우리가 멀리 갈 수가 없어. 멀리 가려고 하면 주님이 잡아당깁니다. 반대로 세상의 불신자는 목줄이 길든가 없든가 둘 중에 하나. 목줄이 있더라도 길을, 그래서 멀리 가도록 내버려둬. 멀리 가도 내버려둬. 아니면 목줄이 없으면 가든 말든 잃은 영혼 내버려둬. 내버려둡니다. 우리가 악인의 형통함을 볼 수 있는 것 같죠. 악인들이 형통하는 것처럼 보이죠. 저들은 내가 믿고 추구하는 것과 정반대의 삶을 사는 것 같은데 왜 주님이 내버려둘까? 내버려두는 거예요. 목줄이 없는 거예요. 살든 말든 뭘 하든. 그러나 우리는 목줄이 짧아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멀리 가려고 하면 누군가가 당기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 느끼느냐 하는 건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할 문제. 우리 모두가 알아요. 겪어봤기 때문에. 주님이 목줄을 잡아당기는 것을 경험을 해봤고 그게 즐거운 경험이 아니. 목줄 당기는 게 뭔가를 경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만 알면 돼. 즐겁지 않다는 사실. 즐겁지 않고 당황스럽고 또 후회가 느껴지고 하나님이 두렵고 그리고 내가 이러다가는 망하겠구나. 그거 느낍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신앙이 좋든 부족하든 뭐 부족한 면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것을 못 느끼면서 산다는 얘기냐? 어떻게 그걸 못 느낄까? 그게 바로 거듭난 것과 거듭나지 못한 것의 차이점이. 거듭난 사람은 그것을 알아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느끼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도 느끼고 안 기뻐하는 것도 느끼고 성령이 슬퍼하시는 것을 느껴요. 거듭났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거듭나기 이전에는 그것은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세상에 거듭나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을 느낄 리가 만무하죠. 만무합니다. 이제 너무 늦었다라고 할 때까지 갈 때까지 갈 것입니다.
이처럼 이렇게라도 비교를 해서 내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나에게 유익하다는 것을 확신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주님이 주시는 혜택을 실감하지 못한다는 증거입니다. 얼마나 주님이 주시는 혜택을 실감하지 못하면 마음속에 비교를 하겠습니까? 과연 내가 이렇게 주님을 경외하고 따라와서 어떤 혜택을 입는다는 말일까? 있기는 있는 건가? 생각이 왔다 갔다 한다는 말은 실감하지 못한다는 뜻인데, 오늘 본문이 이와 같은 사람들을 위해 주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삼 절 말씀에 저는, 여기서 저란 말은 이제 일 절과 이 절에 나오는 뭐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뭐, 뭐, 뭐 이런 의인, 믿음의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임을 전제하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우리는 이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이 말씀대로 될 것을 믿는 것뿐만이 아니고 지금 이 말씀대로 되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이건 막연한 미래의 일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현재의 상황을 말하는 것이고 이미 과거에도 그렇게 됐었어요. 우리가 그것을 모른다면 불신과 무지함 뿐이에요. 그걸 믿어야 되고 볼 수 있어야 돼. 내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는 사실을 스스로 볼 수 있어야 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무엇을 쫓아 과실을 맺습니까? 시절. 만일 아직 과실이 없다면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여름 과일을 여름에 기대해야죠. 여름 과일이 없다는 말은 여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벼가 아직 익지 않은 것은 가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내가 바라는 열매가 아직 없다면 아직 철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게 이유예요. 철을 기다리면 돼요. 철이 와요. 지금은 기다리는 시즌이에요. 또 여름 과일만 있는 게 아니고 봄에도 나는 게 있고 비닐하우스에서 나는 것도 있어요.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리고 두 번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과 같다. 잎사귀라는 것은 영혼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라는 말은 영혼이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잎사귀가 마른 사람을 여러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걸 우리가 봐야 됩니다. 저는 길에 가다가 산책을 하다가 가까이서 걷는 사람들의 대화를 유심히 듣는 게 아니고 들려요. 사람들이 산책하러 왔으면 산책이나 하지, 뭔 수다를 그렇게 많이 떠는지 옆에 가는 저에게도 들릴 정도로. 그런데 제가 남의 대화를 듣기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전부 다 그 영혼의 메마른 영혼에서 나오는 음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메마른 영혼에서 나는 말이 오죽하겠습니까? 제가 그 사람을 개인적으로 모름에도 불구하고 서로 나누는 말을 듣고 영혼의 상태를 가늠할 수 있는 이유는 도대체 긍정적인 말, 소망이 되는 말, 생명이 되는 말은 귀를 씻고 들어도 들을 수가 없고 전부 다 무슨 뭐 남의 흉보는 말, 무슨 뭐 뭐 뭐 그건 제가 흉내를 낼 수도 없어요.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뭐 자신의 삶에 이, 이 자신의 삶의 불만족스러운 상황을 입으로 쏟아내는 말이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고 했는데 얼마나 마음속에 그런 것이 가득하면 입만 열면 그것이 쏟아져 나오겠습니까? 영혼의 상태를 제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 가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잎사귀가 얼마나 말랐겠구나 하는 것을 영혼이 메마른 사람을 우리가 볼 수 있다면 금방 알 수 있고, 아, 내가 믿음이 있다는 게 이런 축복이 있구나. 와, 내가 이런 축복을 누리며 살면서 알지 못했구나. 영혼이 메마른 사람을 봤을 때 그것을 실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이 메말라 버린 것뿐만이 아니고 죽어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영혼이 죽어있는 사람, 영혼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기도하는 것을 들어봐도 알 수 있습니다. 기도. 이건 좀 사람을 심하게 평가하는 말이 될 수 있지만 제가 오랫동안 목회하면서 대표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어보면 뭐 잘하고 못하고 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누구간데 잘하는 기도와 못하는 기도를 판단하겠습니까? 그러나 그 영혼에서 우러나오는 말이 그거밖에 안 될까 라고 생각이 되는 사람들이 간혹 가다가 있어요.
저는 여성이 남성보다도 그 영혼의 간절함을 더 잘 느낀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남자들이 기도할 때 신문에서 읽는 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절반, 신문에서 읽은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시사를 말하는 사람들. 하나님, 뭐 요즘에 새 정부가 들어와서 뭐 새 정부가 의욕을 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나님과 시사를, 그 말은 친구와 대화할 때도 신문 읽은 내용을 말할 거예요. 기도할 때도 그 이외에는 기도 제목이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당시에 그 이라크 전쟁을 할 때, 예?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전쟁을 할 때 한국이 파병했잖아요. 이제 우리가 부탁을 받고 미국의 부탁을 받고 유엔의 결의에 의해서 파병을 한 거예요. 대한민국만 파병한 게 아니고 영국, 뭐 프랑스, 독일, 뭐 많은 나라가 파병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대표 기도하는 양반이 대한민국이 국력이 없어서 뭐 남이 하라는 대로 뭐 우리나 군대를 파견을 했다느니, 지금 누구 들으라고 그 기도하는 거죠? 누구한테 그 말하는 거? 하나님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그건 성도들 앞에 간만에 섰을 때 자신의 마음에 있는 불만을 말하는 엉뚱한 불만. 애국은 본인이 다해. 대한민국에 대해서 오직 본인이 염려해. 대한민국이 힘이 약해서 아프가니스탄에 군대를 보냈다 한탄하는 그거 왜 하나님께 그 기도를 해? 할 일이 없어요. 할 말이 그거밖에 없어요. 제가 얼마나 목회를 못했으면 대표 기도하는 사람이 주일날 그런 대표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한탄할 노릇이죠. 한탄할 일이. 그냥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좋아해요. 사랑해요. 의지해요. 복 주세요. 도와주세요. 아멘. 그리고 내려오면 박수라도 치지. 거기서 아는 척은 해야 되겠고 성도들을 의식할 수밖에 없고, 누가 진보가 아니랄까 봐, 누가 자신의 정치 성향을 모를까 봐 그 자리에 가서, 가서 아는 척을 해야 되겠어요. 그 말은 평소에 얼마나 기도를 안 하면, 그건 평소에 기도를 안 한다는 증거. 평소에 그런 식으로 기도하는 놈은 그건 정신 나간 놈이야. 어떤 놈이 평소에 그런 식으로 기도를 해? 미친놈이지. 아, 미친놈이야 그거.
아버지한테도 그런 말 안 해. 어느 자식이 식사 자리에서 아버지, 얼마나 우리나라 국력이 부족하면 미국이 보낸다고 뭐 아프가니스탄에 군대를 보내 그러면 밥이나 먹어 그러겠죠. 육신의 아버지에게도 하지 않는 말을 하나님에게 하면, 야, 너는 나에게 할 말이 그거밖에 없냐? 어? 너 대표 기도하는 차례가 삼, 삼, 삼 개월에 한 번 돌아오는데 그 삼 개월에 한 번 돌아오는 기도 시간에 그 나에게 할 말이 그거밖에 없냐? 평소에 얼마나 하나님과의 교류가 없으면, 그야말로 쌀독에 얼마나 쌀이 없으면 바닥을 갈아가지고 이제 그 없는 쌀을 빡빡 긁어가지고 밥을 짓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평소에 얼마나 기도가 없으면, 평소에 주님과 기도할 사연이 얼마나 없으면 참 그 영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지만 말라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어요. 그 사실만으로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과의 확연한 차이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걸 보고서도 열심히 믿어야 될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과 같으니 그 행사가 어떻게? 다 형통하리로다. 한번 따라. 다 형통하리로다. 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믿고 주장해야 됩니다. 양보하면 안 돼. 아, 주님, 저는 이것만도 족하거든요. 나는 다 요구하지 않아요. 그러나 주님은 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누구라고 이거는 뭐 난 이걸로 족해요. 그건 쓸데없이 겸손한 것. 주님은 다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라고 하셨으면 다 믿어야 돼. 그게 믿음이. 우리가 누구라고 하나님보다도 겸손해지려고 합니까? 주님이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셨으면 믿어야 돼. 다 아멘, 다 형통하기를 구하고 형통할 줄 믿습니다. 다 형통할 줄 믿습니다. 그건 욕심이 아니에요. 믿음이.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Everything prospers. 다 형통한다고 했기 때문에 내가 뭐 생각이 어떠하든 그대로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건 우리가 양보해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악인은 그렇지 않음이요. 악인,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악인이 높이 올라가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죠. 형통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 그건 바람에 날려서 그런 거예요. 지금은 바람에 날려서 올라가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언제 바닥으로 떨어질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함이 없는 인생, 요행을 바라는 인생, 약간 로또를 사서 기다리는 식의 인생과 같을 것입니다. 요행을, 인생은 운으로 여기는 사람들, 운에 좌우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운을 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거예요. 바람을 기다리는, 바람을 의지하는 거예요. 정함이 없는 바람. 그것 이외에는 인생을 설명할 길이 없기 때문에 요행, 운, 이런 식으로 이 글래디에이터 영화의 그 검투사들의 주인이 로마로 입성할 때 우상의 발에 입을 맞추고 Give me fortune 이렇게 기도하는 장면이 있죠. Give me fortune. Fortune이란 말은 행운이란 말인데 나에게 행운을 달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그런 식으로 기도할 거예요. 인생을 행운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행운. 성경에는 행운이란 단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일 절 말씀에 복이란 말을 쓰지 않습니까? 복, 이건 행운이 아니에요. 예, 이런 이런 사람은 행운이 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 우리는 행운을 믿지 않아요. 행운은 하나님이 없는 세계관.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행운이라고, 행운이라도 믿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내 인생을 다스리시고 내가 맡긴 것을 주님이 인도하실 것을 믿는다면 행운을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운이 아니에요. 이방인들이 행운을 믿죠. O Fortuna라는 곡이 있죠. O Fortuna, Empress di Mundi, 세상의 여왕인 운이여라는 그런 이방인의 노래가 있었죠. 유명한 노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운이 세상의 왕이, 운. 운이 좋으면 뭐 대학도 들어가고, 운이 좋으면 뭐 대박도 터뜨리고, 운, 운.
그건 우상보다도 더 위험한 것입니다. 우상보다도 위험한 것이 운을 믿는 것인데, 만약에 교회에 적을 두고 실제로는 운을 의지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회개해야 돼요. 그 사람은 우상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죠. 다윗이 운을 의지해서 골리앗과 싸우러 나갔을 것 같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운을 의지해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했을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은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이런 생각은 꿈도 꾸지. 그건, 그건 불신. 그건 불신. 운이 있고 없고가 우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우리의 인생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 하나님이 복을 주실 줄을 믿고 시절을 쫓아 과실 맺을 것을 믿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을 줄을 믿고 우리의 행사가 다 형통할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